혹시 그 초대형 교회를 꿈꾸던 목사님이 한 명의 영혼을 소중하게 여기는 그런 어떤 생각의 전환이나 어떤 그런 모먼트가 있었을까요?
여러 가지 제 사역의 시즌에서 몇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제가 청소년 사역을 할 때 지금 저희 교회 부목사님으로 있는 한 목사님이 청소년으로 있었어요. 이분이 예수님을 안 믿던 아이였고 저희 교회에 오게 됐고, 그리고 좀 놀았어요. 좀 이렇게 노는 아이였고, 근데 이 아이가 예수님을 믿게 되고 그 과정 속에서 이제 교회의 좋은 리더가 됐는데, 근데 어느 날 얘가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본인 집에 좀 한번 가자. 하루만 자자. 토요일 날 저녁에 사역도 늦었고 내가 왜 너네 집에 가서 자냐. 근데 꼭 그날 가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갔더니 할머니가 이제 마저 주시는데, 그러니까 좀 약간 분위기가 기존 가정하고 좀 다른 게 감지가 되더라고요. 잠을 이렇게 자는데 그래서 막 이 할머니하고 이 아이의 엄마로 추정되는 여성이 막 다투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이 분이 막 술을 마시고 서로 막 원망하고, 근데 얘가 이제 막 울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저는 이제 이불을 같이 덮고 있었는데 저는 자는 척을 하고 있었죠. 왜냐면 이 아이의 또 프라이버시니까. 근데 그냥 막 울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이 일이 있기 직전에 놀이터로 잠깐 나오라는 거예요. 왜 나를 오라고 할까? 했더니 얘가 전도사님 저도 힘들어요. 근데 제가 그때 당시에 뭐라고 얘한테 얘기했냐면, 지금 생각하면 너무 미안한데 넌 리더니까 그래도 참아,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한 영혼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으셨네요. 네, 네.
그쵸, 그쵸. 그리고 리더니까 당위성으로 넌 참아. 근데 얘가 집에 가자고 한 거예요. 근데 막상 가서 그 상황을 직면해 보니까 얘는 교회에서 너무나 열심히 사역을 하는 좋은 아이였지만 가정에서는 너무나 어려운 일들을 겪고 있었던 거죠. 그러면서 제가 자는 척하면서 계속 울었어요. 아, 내가 진짜 목회자가 아니었구나. 내가 같이 동역하고 있는 이 아이의 삶과 마음조차 모르면서 너는 리더니까 참아라고 얘기하는 그 정도의 사람이었구나. 그러면서 한 사람에 대해서 바라봐야 된다라는 걸 그때 배우게 됐고요.